어릴 때부터 사랑받고 싶었는데 사랑 못 받고 버림받고 수치당했다고 느껴. 그런데 그게 너무 창피해. 인정하기가 싫어. 절대로 안 보려고 인정을 안 하면 그 마음 에너지가, 그 힘이 뭔가 반응을 일으켜요. 턱을 이렇게 돌린다든가 뭐 이상한 소리를 낸다든가 눈을 막 이렇게 하는 이 에너지가 내가 하려고 해서 하는 거 아니죠. 누가 하고 있죠. 그 힘이 바로 그 버림받은 수치당한 마음 에너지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나 여기 있어. 나 창피해. 나 사랑받고 싶었는데 나 좀 봐줘. 나 인정 좀 해줘. 나 창피해. 자, 여러분 오늘은요, 뚜렛 증후군, 어, 일명 틱장애죠. 예전에 틱장애라고 했는데 요즘은 뚜렛 증후군이라고 하더라고요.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과 좀 얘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뚜렛 증후군이 왜 오는가? 마음으로 분석해 보자면요, 여러분. 버림받은 수치예요. 사랑받고 싶었는데 어릴 때부터 사랑받고 싶었는데 사랑 못 받고 버림받고 수치당했다고 느껴. 그런데 그게 너무 창피해. 인정하기가 싫어. 그래서 인정을 안 할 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인정을 하면 괜찮은데 절대로 안 보려고 인정을 안 하면 그 마음 에너지가, 마음 에너지는 힘이잖아요. 그 힘이 뭔가 반응을 일으켜요. 턱을 이렇게 돌린다든가 뭐 이상한 소리를 낸다든가 눈을 막 이렇게 하는 이 에너지가 내가 하려고 해서 하는 거 아니죠. 누가 하고 있죠. 어떤 힘이 하고 있잖아. 그 힘이 바로 그 버림받은 수치당한 마음 에너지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나 여기 있어. 나 창피해. 나 사랑받고 싶었는데 나 좀 봐줘. 나 인정 좀 해줘. 나 창피해. 나 사랑받고 싶었는데 창피해. 나 왜 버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때 그 마음을 딱 봐주면, 응? 그 마음을 인정해주면 되는데 현대인들은 마음을 다 무시해요. 마음이 뭘 움직일 수 있다. 그건 믿질 않죠. 마음이 그렇다고 생각 안 해. 육체가 떨린다고 생각해. 육체가 소리를 내고 지 혼자 소리 내고 떨릴까요? 하는 에고가 있겠죠. 하는 마음 에너지 자체가 그게 바로 버림받아서 수치스러운 에고가 자기 존재를 알리려고 하는 거예요. 너무 창피하니까 아름다운 동작이나 아름다운 소리를 절대 내지 않아요. 수치스러운 소리와 동작을 내서 집중시켜요. 모든 사람에게 집중시키면서 나 여기 있어요. 나 좀 알아주세요. 내 주인에게 또 주위 사람들에게 자신의 존재를 알리려고 끊임없이 반복적인 행동이나 말이나 어떤 그 표현을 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그걸만 알아주면 훅 내려갈 것을 원인을 마음에서 안 찾으니까 고치기가 되게 힘든 거예요. 뚜렛 증후군뿐이 아니죠. 요즘 왜 번아웃 증후군이라고 있다고 들었어요. 번아웃 증후군은 뭐냐? 막 불타올랐다가 확 꺼진다 이런 뜻이죠. 번아웃이. 음.
무의식 속에 이것도 버림받은 에고가 하는 짓이에요. 버림받은 에고가 절대 버림받은 자기를 인정 안 하려고. 응? 버림받은, 가만히만 있어도 버림받은 마음이 뜰 정도로 이게 에너지가 엄청 센 분일수록 살면서 버림받은 경험 정보가 너무 세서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버림받은 마음이 올라와. 이런 분은 이게 너무 괴로우니까 어떻게 하냐면 이 마음을 안 보려고 무엇인가 집착해요. 돈이나 일이나, 대부분 일에 집착하죠. 돈을 벌려고 일하는 양상으로 많이 나타납니다. 또는 공부나 뭔가 취미생활이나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미친 듯이 집착해서 거기에 미쳤다고 할 만큼 집착을 해요. 집착을 했다가 어떻게 합니까? 막 집착을 하면 이 집착 에너지가 얼마나 괴로워요. 힘드니까 확 버립니다. 일순간에 완전 포기를 하는데 그냥 내동댕이 치듯이 그냥 아는 정 보는 정 없이 그냥 확 내리쳐요. 버려버려요. 힘드니까 마음이 집착하는 게. 그랬다가 다 버리고 가만히 있으면 어떡하죠? 또 올라와요. 버림받은 마음이. 에고는 가만히 있지 못해요. 마음으로 무엇인가 집착하거나 버리거나 마음으로 무슨 짓을 해야 되지, 가만히 있으면 이미 본래 본성을 회복한 깨달은 사람이겠죠. 그러니까 못 참고 또 무엇인가 집착해요. 그래서 막 그래서 보면 바람둥이들은 여자 남자한테 집착하는 거예요. 어떤 남자한테 막 반해서, 여자한테 반해서 막 집착하다가 그 여자가 딱 넘어왔어. 그러면 더 이상 집착할 재미가 없으니까 버려. 또 딴 사람한테 집착하고 막 달려가다 또 버려. 사람한테도 그러고요. 또 일을 하면서 그 일에 대해서 막 집착하고 어, 놔버리기도 하고. 어떤 안경, 큰 우리나라에서 굉장한 안경 업체 회장님이 나와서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미친 듯이 그 안경 업체를 키우기 위해서 일을 했대요. 근데 어느 순간 그렇게 열심히 일하다가 너무 허무해서 그냥 일순간에 다 놔버리고 자기 그냥 미국으로 갔대요. 그래서 노숙자를 했대. 얼핏 들으면 이해가 안 되는 말이지만 이분이 일한 목적이 뭐냐 하면 그 일이 좋아서라기보다는 사실은 그 버림받은 마음 안 보려고 집착한 거예요. 그 일에. 그랬다가 집착을 막 하다가 너무 힘드니까 그 마음을 일순간에 언젠가는 꼭 놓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여자분들, 저희 아빠가 옛날에 그러셨어요. 저를 막 쫓아다니던 스토커 비슷한 남자분이 계셨거든요. 그래서 아우 아빠, 그 사람이 날 너무 사랑하나 봐. <laughs> 너무 쫓아다녀. 그랬더니 저희 아빠가 하는 말이 요주의 인물이다. 그런 남자일수록 결혼하고 나면 여자를 헌신짝처럼 버린다. 그래서 왜 그럴까? 그렇게 좋아하는데 왜 그럴까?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마음의 원리로 보면 맞죠. 엄청 잘해줄 것처럼 막 집착하던 사람은 막 집착해서 그 여자가 마음이 넘어오는 순간 흥미를 잃게 돼요. 그냥 버리게 되죠.
그렇게 애쓰면서 하는 거는 언제까지 하겠어요? 애쓰고 참고 언제까지 하겠어요? 반드시 버리게 되지. 그 애쓰는 마음을 놓아버려야 되는데 놓아버릴 때 너무 무섭거든요. 그래서 집착할 때도 자기가 내가 집착하는 걸 알고 하면 그건 마음 공부하는 수행자죠. 모르고 합니다. 이 에고가 버림받은 마음 안 보려고 막 집착하면서 이게 쓰는 줄도 모르고 썼다가 무의식이 쓰죠. 버릴 때도 어때요? 함의 없이 버려. 내가 버리는 줄 모르고 버려요. 마음 공부를 한다는 건 뭐죠? 자기 마음자리를 보는 거라 그 마음이 저절로 올라와서 집착하는 마음과 집착했다가 이렇게 버리는 마음을 이렇게 지켜보는 거예요. 표면의식으로 딱 알아차리고 지켜보면 어떻게 됩니까? 그 마음의 에너지가 툭 떨어지게 돼요. 알아차리게 되면. 그러면서 서서히 벗어나게 되는데 번아웃 증후군이란 바로 거기에 갇혀버린 거예요. 버림받은 에고에 버림받은 마음을 안 보려고 이 버림받은 에고가 집착했다 버렸다 집착했다 버렸다 이 굴레에 갇히고 그 쓰는 마음, 집착과 버리는 마음을 못 볼 때 그걸 우리가 이제 번아웃 증후군이라고 하죠. 그 관념의 굴레, 그 윤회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거야. 마음자리에서. 벗어나서 그 마음의 자리를 내가 하고 있는 짓을, 에고가 하는 짓을 뚜렷이 지켜볼 때 그걸 우리가 마음 공부라고 합니다. 마음의 작용을 쳐다보고 있을 때 그때 점점 마음 에너지는 떨어지죠. 이처럼 현대의학에서 설명하기 힘든 또는 마음의 작용으로 일어나는 병들이 현대인은 참 많습니다. 그런 병들은요, 자기 마음자리를 보면, 자기 마음이 이렇게 돌아가는 걸 보면 알아차릴 수도 있고, 알아차림과 동시에 의식은 알아차림이 되면 문제를 인식하면 그 자체가 치유가 일어나요. 해결이 되죠. 문제가 있다고 인식하는 순간 해결이 돼요. 문제의 원인 파악이 중요한 거죠. 마음으로 그 마음을, 원인이 되는 그 집착, 원인이 되는 그 버리는 마음, 그리고 그 버림받은 수치, 이걸 보면 뚜렛 증후군이든 번아웃 증후군이든 또는 현대인의 다른 정신적인 질환들이 치유가 서서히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약간의 번아웃 증후군이라고 할 만한 또는 뚜렛 증후군이라고 할 만한 그런 것들이 있죠. 현대인들은 그런 마음에 아주 아주 극대화돼서 심각하게 나타날 때 우리가 그게 정신의 병이 있다, 마음의 병이 있다 이렇게 얘기할 뿐, 사실 일반적인 분들도 강박증 정도는 조금씩 다 가지고 있고, 그렇죠? 결벽증이 조금씩은 다 있고, 뭐 조금씩의 마음의 병이 있죠. 그 마음의 병은 자기 마음을 돌이켜보고 그 마음이, 그 에고가 어떤 짓을 하는지를 알아차릴 때 그 알아차림 자체가 이미 치유의 시작이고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자기의 어떤 특이한 증상이라든가 정신적인 그런 문제들은 마음을 보면서 해결할 수 있다는 거 오늘 여러분과 한번 소통해 봤습니다.